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오랜만에 발레 요청 영상을 해볼게요. 어, 최진아님께서 이제 질문해 주시고 궁금해 하시는 부분인데, 어, 질문은 이제 battement을 뒤로 찰 때가 어려우시다는 거예요. 어, 그리고 이제 크게 문제가 되는 거는 별로 이제 뒤로 다리를 찰 때 올라가는 각도가 올라가지도 않고 허리가 이렇게 뒤로 말리는 이런 느낌인 거죠. 허리가 말려서 이제 통증이 있으신가 봐요. 어, 그런데 이제 특별한 어떤 방법이 없냐고 이제 물어보셨어요. 그래서 제가 그랑바뜨망 잘 차는 법 팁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렸었어요. 그래서 battement을 이제 잘 차려면 다리를 차는 거죠. 각도를 좀 높게. 근데 잘 차려면 기본적으로 스트레치가 돼 있어야 되는 거고, 또 근력도 좋아야 되고, 뭐 골반 맞아야 되고, 이건 이제 발레의 모든 부분에 필요한 부분이고, 또 특히 강조했던 게 중심을 이제 두 발 중심에서 두 발로 서 있다가 한 발로 중심이 이동하면서 바닥을 느끼면서 차는 부분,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집중적으로 설명을 해드렸어요. 그래서 앞, 옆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내 몸 안에서 이루어지는 거기 때문에 잘 보이고, 뒤 백 같은 경우에는 보이지 않는 부분이다 보니까 조금 더 어렵게 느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요걸 좀 하나씩 풀어볼게요. 백, 이제 그랑바뜨망 데리에 뒤로 차는 경우에는 보통 어 이제 첫 번째 가장 문제가 되는 거는 무릎이 굽혀진다는 거예요. 앞과 옆에 비해서 뒤로 찰 때는 무릎이 이렇게 구부러져서 차시는 거죠. 이렇게. 어, 그런데 이제 다리를 전체적으로 차 올려야 되는 이제 battement을 하는데 무릎이 구부러져 버리면 연결이 안 되죠. 그러니까 이제 전체적으로 힘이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식의 느낌을 가지셔야 되냐면, 어, 무릎이 절대 구부러지지 않고 다리를 발로 차는 느낌이 아니라 허벅지를 차는 느낌을 느끼셔야 돼요. 발이 아니라 허벅지를 들어 올린다 라고 생각하시고 차야 되는 게 첫 번째 포인트예요. 하나, 예를 드는 거예요. 예를 드는 거지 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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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려고 하다 보면은 당연히 무릎이 굽혀지고 힘들어요. 그런데 이제 그랑바뜨망의 가장 중요한 점은 스트레치가 돼야 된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백 스트레칭이 돼야 되는데, 우리가 이제 보통 림바링을 하면 어 이제 devant 이렇게 했어요. 앞에 하고 옆에 하고, 어 제가 좀 각도를 낮출게요. 제가 허리가 안 좋아서. 어 요렇게 내린 상태에서 백을 이렇게 돌린단 말이에요. 어 그러면은 여기가 엄청 쥐가 나면서 힘들어요. 그리고 각도적으로 내 몸에서 좀 더 벗어난 느낌으로 어, 발을 잡고는 있지만 너무 이렇게 바깥으로 빼내야 되는 이 부분에서 뭔가 허리가 필요 없는 뭉침이 생길 수가 있어요. 유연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를 이제 림바링을 백을 할 때 하시면 좋은 방법인데, 발을 완전히 지지하면서 상체를 끌어올릴 수도 있고 박스를 맞추고 골반을 맞춘 상태에서 백을 늘리는 습관을 가지시는 거죠. 원래 그랑바뜨망 데리에를 찰 때 해야 되는 게 중심이 앞으로 이동은 하지만 꺼지는 건 아니고 숙이지도 않아야 되고, 그러려면 허리 근력, 등 근력, 이 근력 자체가 굉장히 필요하죠. 그리고 유연성도 어느 정도 받쳐줘야 되고 여기도 유연해야 돼요. 그래서 백을 해보면 어, 요렇게 이제 발목 여기 대지는데 정강이 있는데 대주고, 그렇게 한 상태에서 밑에 다리 지금 거울로 봤을 때 밑에 다리 아웃 해주고, 아웃도 원래 아웃 하시는 만큼만 하셔야 돼요. 그리고 바에서 이 허리 쪽이랑 골반 쪽이 바에 완전히 밀착되는 형태를 요렇게 서시는 거예요. 네, 요렇게 서시고, 어, 이제 허리가 유연성이 떨어지시는 분들은 어, 이렇게만 해도 지금 이걸 잡고 일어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발을 밀어주듯이 하면서 상체를 세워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세웠을 때는 어, 아까 전에 각도적으로 열어주면서 림바링을 했을 때보다 그럴 때는 뭔가 이렇게 뒤틀리면서 잘못된 느낌이 나면서 허리가 굉장히 아플 수가 있는데, 지금 이거는 반듯한 자세이기 때문에 어, 이제 허리에 엄청 다른 이제 무리스러운 것은 없은 사, 없는 상태에서 이렇게 늘려지는 느낌만 들거든요. 그래서 발을 이용해서 밀어주듯이 하면서 세워주는 거예요. 이때 보시면 이렇게 지금 무릎을 제가 이렇게 대고 있는데, 무릎을 댔다는 거는 음, 무릎이 굽혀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무릎 굽힌 거를 펴주는 거, 이 펴짐을 느끼는 거예요. 뒷무릎 펴세요, 뒷무릎 펴세요 얘기를 해도 잘 못 느끼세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자꾸 제가 지금 이렇게 바에 걸친 자세를 보통 하시고 무릎을 폈다고 착각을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느껴보세요. 이게 아니라 요렇게까지 펴줘야지 뒷무릎이 펴진 거라는 거죠. 그리고 그러면서 상체를 세워주고 골반은 맞춰주고, 이 상태에서 plié, stretch. 어, 허리 엄청 당겨요. 저 허리 디스크 있어가지고 좀 이해해 주시고, plié, stretch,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하고 여기서 더 괜찮아진다 그러면 이제 백을 가슴을 들어서 세워주는 훈련까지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오른쪽 했으면 왼쪽도 해주시고, 그리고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제 바에는 요 뭐가 어, 이 발목을 아프지 않게 하는 요게 있거든요. 요거 제가 어, 손수 제작한 <laughs> 거예요. 이거 뭐냐면 요가 매트 있잖아요. 일반 요가 매트 이제 쓰다가 낡은 거, 얇은 요가 매트 이렇게 잘라가지고 가위로 잘라서 돌돌 말아가지고 아프지 않게 말아준 다음에 여기 실리콘 처리한 거예요. 그래서 시중에 파는 거 또 있는데 이렇게 뭐 찍찍이 붙여서 하는 것도 있는데 어, 조금 비싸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이거, 어, 낡은 요가 매트로 만들었는데 이렇게 조금 여유 좀, 여유, 여유가 있게 만들어 주시면 이렇게 돌아가고 내가 놓고 싶은 위치에서 이렇게 해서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요 또 백 스트레칭을 하기 힘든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이 바에 다리 걸치고 돌리기가 아파서 막 여기 수건 놓고 막 이렇게 하시잖아요. 근데 요거 이용해 보시면 또 되게 편리해요. 그래서 이렇게 놓고 걸리는데 놓고 바에 붙여서 이렇게 연습해 주시는 거예요. 요새는 개인 바들도 많이 가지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백 늘려보고 상체 세워보고 허리 근력 키워보고 하면 백 그랑바뜨망 뒤로 쳤을 때 무너지지 않음, 상체 무너지지도 않고 허리가 뒤로 꺾여서 말리지도 않으면서 충분히 높이 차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